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은 혁신가 세라핀 각을 보다가 구렙각이 나오면서 카이사가 뜰 때 사교계 카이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토템은 장갑을 먹었습니다. 회색 구슬에서 초가스가 나왔습니다. 돌연변이는 피해 흡혈입니다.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피해 흡혈은 별로죠. 초가스 바로 팔아줍니다. 아이템은 갑옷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는 그나마 범용성이 있는 허수아비를 먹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곡궁이 있는 거면은 준비태세를 먹을 만도 한데 곡궁이 아예 없죠. 이러면 허수아비를 먹어줍니다. 후반에는 혁신가 요들 위주로 집어주겠습니다. X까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삼요들은 완성이 됐습니다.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일단 삼요들 올려줍니다. 레벨업하고 케이틀린 이성 붙이면서 올려줍니다. 저격으로 한 마리 더. 좋아요. 케이틀린까지 팔면은 딱 십 원이긴 합니다. 창고 다 날리고 케이틀린 일성으로 갈아주면서 이기면은 이자를 볼 수 있습니다. 한 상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경량급 이성이 두 마리라 이건 진 것 같네요. 빅스가 이성이고 딩거까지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았다!
이러면 오 레벨에 삼요들 삼혁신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기면은 케이틀린 팔면서 십 원 이자를 봐줍니다. 좋아요. 우리가 아이템이 장갑, 조개, 갑옷이 있으니까 비싼 거 위주로 먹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연운 먹어줍니다. 이즈리얼 이성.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좋아요. 연패가 깨졌기 때문에 레벨업 하면서 최대한 세게 삼혁신가까지 맞춰줍니다. 그리고 육 레벨에는 시계태엽이나 학자 들어가면 되는데 학자가 조금 더 좋습니다. 자, 성배를 일단은 직스한테 만들어주겠습니다. 당장 이성이기도 하고 쓰다가 금방 팔아버릴 유닛이죠. 이겨주나요? 입니다. 싸움 구도는 괜찮아요. 딩거가 트런들 물어주는 각입니다. 이십 원 이자에 삼 연승까지 상황 좋습니다. 어, 딩거 이성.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좋아요. 이렇게 딩거가 빠르게 이성이 찍혔을 때 구렙각이 자주 나옵니다. 아이템은 연운이랑 지팡이, 갑옷이 있습니다. 딩거가 너무 잘 나오네요. 레벨업은 다음 턴에 해주겠습니다.
아, 이러면은 처음에 허수아비를 먹었던 게 좋게 작용이 됐네요. 인거는 앞에서 버텨줄수록 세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육 레벨을 찍어주면서 시계태엽 올려줍니다. 근데 상점에 자이라가 있죠? 이러면은 시계태엽보다 학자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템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대천사 아니면은 팀장 정도를 뺄 수 있습니다. 근데 방금 딱 훑어봤을 때 왼쪽에 다 뭉쳐있기 때문에 팀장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연운으로 고물상까지 해줍니다. 두 번째 증강체, 뭘 먹든지 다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시계태엽을 먹어주겠습니다. 질리언 이성도 되고 당장의 시너지도 맞아지죠. 시계태엽으로 가줍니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시계태엽에는 체력이 들어있기 때문에 탱커한테 주시는 게 좋습니다. 벡스 줄게요. 아, 그리고 여유가 있을 때 정찰을 미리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템포가 느린 판이네요. 아이템 우리가 지팡이랑 연운이 있기 때문에 모렐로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이러면 성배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승 중이니까 칠 레벨 찍어주면 되겠죠. 칠 렙 찍고도 돈이 많이 남습니다. 근데 찍고서 올릴 만한 게 없긴 하지만 에코를 올려주면서 성배 만들어주고 에코에 지팡이 고물상 하면 되겠죠. 솔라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앞라인에다가 둡니다. 솔라리 좋아요. 자이라 뒷열 붙이는 거 좋죠. 이겨줍니다. 팔 연승 좋습니다. 다 팔고 오십 원 이자까지 받아주겠습니다. 벡스가 이성 좋아요. 옥궁 조개가 나왔습니다. 문도가 공짜로 이성이 붙어줬죠. 잔나가 나와서 잔나도 올려줘야 합니다. 사고물상 받아줍니다. 문도 자리가 시너지상으로는 없기는 합니다. 일단 붙여만 둘게요. 팔 렙 찍고 넣으면 되니까 다음 턴에 넣읍시다. 아이템 처리는 조금 애매하죠. 상대 세라핀이 이성이네요. 사고물상 깨고 에코 대신에 그냥 문도 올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렙업을 조금만 눌러놓고 연승이 깨졌으니까 이거는 초밥 먹고 와서 팔 렙을 찍고 찾아주겠습니다. 아니 저거 일성 피오라 맞나요? 왜 안 죽죠?
설마 이거 지나요? 와, 이걸 지네. 이거는 이온 충격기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벨트 먹어야 됩니다. 벨트가 뺏겼으니까 갑옷 먹어주겠습니다. 여기서 팔 렙을 찍어주고 돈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어결까지 만들어줍니다. 한 자리를 블리츠를 올려서 사고물상. 지금 피도 많고 돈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세라핀도 많이 팔린 상황이었죠. 굳이 무리해서 팔 렙 reroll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구렙 가서 사교계에 카이사 덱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이템이 없긴 하지만 오코는 이성 찍으면은 그냥 셉니다. 그리고 투성배로 카이사 딜은 충분합니다. 성배 카이사로 가죠. 아, 요네도 질리언이 딱 이렇게 스턴 걸고 딩거가 세 방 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딜을 골고루 잘 넣었네요. 공세자 인변방 오른 아이템인데 공세자는 필요 없고요. 인변방 지금 허수아비도 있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는 구렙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를 올려줍니다. 블리츠보단 에코가 더 좋죠. 에코는 마찬가지로 일 열에 줍니다. 솔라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요네 상대로 이겨줍니다. 보냈고요. 오리아나 비에프 대검이 나왔습니다. 카이사 모렐로 나와준 건 되게 좋아요. 자, 이거는 카이사 올려주고 모렐로 주면 되겠죠. 그러면 자동으로 주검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일단 이즈리얼밖에 없습니다. 이즈리얼한테 주검 주고 쓸모없는 거 다 정리해주면서 구렙 가서 덱을 어떻게 꾸릴지 미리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렙의 에이디 딜러는 제이스가 있죠. 그리고 에이피 딜러로는 카이사나 빅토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렙인 만큼 갈리오 이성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삼사교계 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겨주면 좋아요. 조금 아쉽게 졌네요. 이거는 직스랑 이즈리얼 빼면서 오리아나랑 카밀 올려서 사시계 태업 해주겠습니다. 레벨업은 초반 먹고 와서 할게요. 피가 아직도 여유가 많기 때문에. 심장 왼쪽 투성배 넣어줍니다. 살살 맞는 거 좋아요. 아직도 피가 너무 많죠. 카이사 페어. 돌연변이가 피해 흡혈입니다. 이거는 벡스도 그냥 빼주면서 돌연변이 받아주고 아이템을 문도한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방템을.
한 턴만 쓰고 다음 턴에 팔아주겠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사교계를 먹어줄게요. 이제 구렙 찍고 reroll 돌려줍니다.
서두를 것 없어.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서두를 것 없어.
세라핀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명을 따르겠어요.
몇 명이 덤벼도 나만 믿.
이런 식으로 value를 올려줍니다. 심장부터 딩거한테 줄게요. 사교계에 넣어주고 갈리오한테 거결 주검, 이온 충격기는 브라움 주겠습니다. 상대 우르곳이 좀 많이 세네요. 포온에도 있고. 다음 턴에 돈을 전부 다 써주겠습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유미
왜? 가요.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매우 흥미입니다.
일단 사사교계였으니까 타릭 잠깐 빼주고 유미를 올려줍니다. 딩거는 딜을 보조로 딜로 잠깐 넣어줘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카이사 궁, 갈리오 들어가면서 세라핀 궁 떨어지고요. 갈리오 궁 한 번 더. 카이사가 마무리. 겁나 붙여주고 이제 딩거 버려줍니다. 성배를 오리아나한테 주고 세라핀은 그래도 구석에 있는 게 좋겠죠. 사교계는 카이사가 무조건 받아야 되고요. 치는 이런 식으로 가주겠습니다. 그리고 타릭 자리를 다른 걸로 대체할 수가 있죠. value 조금 더 높은 유닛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갈리오 찾아줍시다.
피로는 막을 수 없지.
갈리오 이성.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일단 피오라 한 턴 써줍니다. 성배는 오리아나한테 주고 심장은 왼쪽. 범죄 조직은 그냥 피오라 넣어줍시다. 상대 피오라 잡아주고 갈리오 궁 떨어지면서 잡아줍니다. 보냈네요. 심장 한번 갈아주겠습니다. 심장은 오른쪽 브라움 줍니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바로 이런 게
자, 우리 클론이 각하극해코도 이겼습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범죄 조직을 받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유미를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한범죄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죠. 어차피 지금 다 탱키하기 때문에. 삼사교라 피흡도 필요 없고요. 자, 카이사 마지막 궁에 다 정리가 됐습니다. 좋아요.
바로 이런 게.
학자, 자이라. 자이라를 다시 찾으면은 범죄 조직이랑 사학자까지 할 수 있는데 이러면은 그냥 피오라 이성 써주면서 도전자 받는 것도 좋습니다.
누가 날 감당하겠어?
학자는 브라움 줍니다. 카이사 두 번째 궁, 세 번째 궁에 코그모 잡아주고요. 한 번 더 쓰면 가렌까지. 베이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유미를 빼고 집행자까지 걸어줄 수 있습니다. 브라움으로 침장만 맞춰주겠습니다. 네, 사이온이랑 카이사 맞춰줍니다. 세 번째 궁, 카이사 세 번째 궁 보내줍니다.
상대가 안 되잖아.
지금까지 사교계의 카이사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